둥그레지게 앞으로 다이빙 하듯이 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 내려가다가 손바닥이 페달에 닿을 거예요. 손바닥에 통통한 부위가 페달에 닿으면 페달을 조금 더 깊숙이 눌러내며 시선 다리 사이. 지금 체중 발가락으로 가볍게 이동. 오케이, 스톱. 자, 양 발바닥으로요 바닥을 꽉 눌러주시고, 음. 자, 하나님 체중 발가락, 발가락. 맞아요. 많이 안 눌러도 괜찮아요. 등이 더 둥그레지는 게 중요해요. 고개 더 푹 숙이세요. 오케이. 발바닥 꽉 눌렀으면은 이제 그 발바닥으로 바닥을 살짝 모아보세요. 누른 상태에서 오, 안벅짐 들어오시죠? 그림 연결. 숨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이에요. 천천히 엉덩이 끌어내리고 아랫복부 끌어올리면서 골반을 먼저 제자리에 세우고 그 위로 허리를 세우고 그 위에 등을 세우고 그냥 골반 먼저 복부 힘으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자, 올라가야 되는데 어이구 <laughs> 다시 둥그렇게 내려왔다가 둥그렇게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내쉬는 호흡에 둘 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 척추 등 뒷면 늘어나는 거 느껴보세요. 손바닥이 페달에 페달을 지그시 눌러내면서 체중 발가락에 왔네요. 시선 종아리 사이 페달 많이 눌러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바닥 한번 모아보시고요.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 조여서 끌어내리고 아랫복부의 힘으로 골반을 먼저 세우고 시선이 종아리 사이, 허벅지 사이, 배꼽, 가슴, 정면 들어오신 거예요. 오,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셋, 둥글. 둥그르르르르르르르. 오케이, 스톱. 자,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거든요. 우리 이제 체중을요, 뒤꿈치로 보내볼 거고요. 거기서 무릎을 가볍게 툭 구부려 보실 거예요. 자, 방금 전까지는 꼬리뼈가 둥그렇게 말려 있었는데 이제는 꼬리뼈를 천장향에 뾰족하게 들어 올리고 그 앞으로 척추를 평평하게, 허리를 평평하게, 등을 평평하게 페달을 반만 끌고 올라오면서 시선이 체어 앞쪽 바라보십니다. 잘하셨어요. 자, 많이 더 올라오셔도 괜찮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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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자, 어깨 말리지 않게 쇄골 넓게 펼쳐 보여주시고 손바닥 조금 더 넓게 펼치세요. 네, 엉덩이 뾰족이었어요. 등도 평평. 가슴. 음. 무릎 더 구부리세요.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 내 시선은요, 체어 시트 앞쪽에 딱 있을 거고요. 내 코가 그 페달 갈라지는 가운데 있죠? 거기서 벗어나지 않게 해주실 거예요. 천천히 오른발만요, 까치발을 만들었다가 뒤로 스르르 보내서 발끝을 바닥에 꼭 맞찍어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를 엉덩이 높이까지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하나, 숨 내쉬세요. 자, 나는 근데 왼쪽 엉덩이에 기댄 적도 없고요. 왼쪽 엉덩이는 나를 계속 밀어 올려서 중립을 맞춰주는 힘. 다리 쫙 펴세요. 지금 골반 중립이었죠? 엉덩이 뾰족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만 내려보십니다. 그렇죠. 콕 찍었으면 좋아요. 내쉬는 호흡에 둘, 좋아요. 자, 음, 체중 조금 더 뒤꿈치에 둬보실 거고, 우리 페달을 십 퍼센트만 내 가슴 쪽으로 살짝 끌어당겨요. 오케이. 다시 다리 내려갔다가 셋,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자, 아, 허벅지부터 복부가 길어집니다. 다시 다리 내려왔다가 아이고. <laughs> 네, 넷, 아니 지금 거의 왼손 보고 있는데? <laughs> 조금 더 가운데로 가셔야 돼요. 아이고 힘들어. 하나만 더 하실게요. 마지막. 자, 배가 빵빵해질 때까지 호흡 넣으셨다가요. 다섯, 깊게 내쉽니다. 아, 배꼽이 바닥이랑 더더더더 멀어지고 지금 배꼽 척추에 허리에 가서 붙었어요. 호흡 깊게 세 번 하며 버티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다시 둘, 네, 발끝부터 정수리 더 길어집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셋, 발끝 살짝 밀어주세요. 자, 예쁘게 다리 내려서 오른발 왼발 옆으로 가져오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꼬리뼈부터 말아내면서 roll up 올라오는 게 끝. 어. 호흡 가다듬으시고 반대쪽 할 거예요. 자, 엉덩이도 엉덩이인데 가운데로 가려는 그 몸통에 힘이 없으면 버티기 힘들어요. 그래서 호흡 꼭 같이 해주시고 다시 양손 만세 해주셨다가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고개부터 끄덕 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 척추 말아서 내려가세요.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손바닥으로 페달을 지그시 눌러내며 체중이 발가락이었다가 자, 스톱! 자, 이제 거기서 체중을 뒤꿈치로 보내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 엉덩이부터 뾰족하게 들어 올리면서 척추를 평평하게 펴주시는 거예요. 이때 페달을 내 몸 쪽으로 십 퍼센트 정도 당겨 들어보세요. 자, 아름 시선 드시고 우리 하나님도 시선 드시고 드시고 쓰, 들어야 돼. 숙이는 게 아니라 고개 들어주세요. <laughs> 자, 자, 나의 쇄골을 넓게 펼쳐주세요. 힘들어 힘들어. 자, 이제 여기서 반대쪽 발을 뒤로 꽁 보내주실 거예요. 자, 지금 벌써 오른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 아, 당연히 왼발이 뒤로 갔으니까 왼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겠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아, 왼 엉덩이 살짝만 조금만 내려주세요. 엉덩이 더 내리셔야 돼. 다시 내려갔다가. 아, 이때 허리랑 엉덩이 막 둥글게 말렸다 펴졌다 말렸다 펴졌다 그러면 안 되는데. 자, 마시고 내쉬면서 둘. 자, 우리 아까 페달 가운데 바라보기로 했었는데 우리 아이 지금 너무 형님인데 지금 형님. 네, 좋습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자, 놓으셔야 돼요. 셋, 에, 나 가운데로 오고 싶어. 두 개만 더 하시면 되거든요. 화이팅! 엉덩이 들어 올리시고 등 펴시고. 네, 엣지는 아까 어디였죠? 오른발 뒤꿈치인데요. 발목 안쪽면 꽉 눌러주시고요. 골반 높이 맞추는 거, 아, 기가 막혀요. 하나만 더 하시면 되네요. 하나의 엉덩이 더 뒤로 밀어내셔야 돼요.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 다섯. 자, 세 분 모두 발끝을 거울 향해 조금만 찔러내 보실게요. 그렇죠. 정수리는 근데 앞 조리포머실 향해 쭉 발사. 숨 세 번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배가 납작해지는 거 저한테 보여주세요. 자, 마시면서 배가 팍팍. 자, 둘. 한 번 더. 자, 자, 다리를 내리고 가져와서 roll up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아이고, 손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플랭크로 이어갈 거라서요. 양 팔꿈치를 체어 시트 위에다 올려놓으실 거예요. 음, 좋아요. 자, 손 주먹 꽉 쥐고 팔꿈치가 내 어깨를 밀어 올려주고, 그쵸. 내 뒤통수도 함께 천장을 들어 올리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오른발, 왼발 하나씩 뒤로 뻗어서 자세를 낮춰보실 건데 엉덩이 살짝만 내려올게요. 네, 자세 너무 좋으셔요. 이게 시작 자세거든요. 이제 여기서요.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천장 향해 뾰족하게 들어 올리면, 올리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앞으로 발사, 엉덩이 낮추며 우리 시작 자세로 돌아갈 거예요. 다시 마시고 뾰족, 내쉬며 복부 납작하게 잡아당기시고, 어, 너무 말 필요는 없어요. 음, 근데 더 내려오셔야 돼요. 음, 다시 마시고 셋, 다시 마시고 네 개. 아, 어깨도 피로해지고. 두 번만 더 합니다. 숨 마시고. 다섯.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섯. 다시 제자리. 스톱. 우리 여기서 유지하실 거거든요. 자, 편안한 호흡의 동작만 십 초 정도 유지하실 거예요. 각자 호흡 길에 맞게 유지하시고. 자, 어깨 기대지 않아요. 팔도 다 더 밀어냅니다. 안벅지 가볍게 조여주시고, 자, 뒤꿈치는 바닥에 닿을 것 같은데 정수리는 또 앞으로 더 발사를 해요. 서로가 멀어지는 힘. 삼 초, 이 초, 일 초. 자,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팔꿈치 있던 자리에 손바닥 두시고 우리 꾹꾹이로 스트레칭 한번 하실게요. 자, 쭉 가슴 겨드랑이 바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올라오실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옆으로 돌아서 후. 자, 여-, 몸통 전체 썼으니까 또 옆면도 조금 쓸 거거든요. 팔꿈치를 체어 시트에 두보실 거예요. 그리고 왼다리가 앞으로, 오른다리가 뒤로 이렇게 사이드 자세. 맞아요. 지금 뻗어놓은 다리부터 정수리가 사선 일자거든요. 자, 밀어낸 힘, 이제 오른손 골반. 자, 왼쪽 엉덩이가 살포시 내려와서 페달에 콩 닿아요. 내쉰 호흡에 나 이 왼쪽 옆구리 들어올린 힘으로 제자리 오시는 거예요. 너무 올라왔다. 살짝만 내려올리고. 거기 좋아요. 다시 천천히 엉덩이 콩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둘. 마시고 콩. 아, 별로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 셋. 어디? 밑에 옆구리 힘으로 움직이시는 거예요. 음. 다시 내려갔다가 너무 많이 올라오는 것도 안 돼. 넷. 너무 좋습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다섯. 두 개만 더 할게요. 여섯. 하나만 더. 일곱. 자, 안벅지 가볍게 조이시고요. 마지막이라 조금 유지 좀 해볼 거거든요. 아, 힘들지만 가능하다면 오른손 옆으로 짠. 셋, 둘, 하나. 저는 바닥 좀 얼른 올라오세요. 아, 아이고, 하지만 하나 더 할 거예요. 이건 일 단계란 말이에요. <laughs> 하나 더 하실 거예요. 한숨 한번 쉬고, 자, 다시 한 번 더 똑같은 자세 준비.
음, 발 조금 더 앞으로 갈게요. 네, 뒷발도 바닥에 콩. 음, 음. 자, 시작이 애초에 여기여버려요. 어휴, <laughs> 어떡해. 자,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이에요. 이제 몸통을 비틀어서 오른손이 페달을 눌러낼 거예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시선이 내 왼쪽 옆구리 안쪽을 보고 있어요. 오케이, 스톱. 다시 천천히 제자리 끌고 들어오면서 옆으로 나란히 가. 하나. 좋습니다. 둘, 호흡 내쉬고요. 다시 끌고 올라오면서 옆으로 나란히. 마찬가지 여기가 아픈데 조금 더 쥐어짜시죠. 자, 이제 우리 아드님은 모자이크 더 때렸겠는데? <laughs> 다시 위로 up 올라올 때마다 지금 주원이 계속 이렇게 올라오는데. 자, 다시 네 개. 조금 더 둥그렇게 이렇게 말아주세요. 네, 맞아요. 다시 위로. 아, 아, 아니, 엉덩이 조금만 내려주세요. 두 개만 더. 다섯. 많이 하네요. 많이 하네. 많이 하네. 음. 다시. 어. 와, 왼쪽 밀어내셔야 돼요. 아, 얘도 일하는 거 맞아요. 자, 하나만 더. 여섯. 아, 너무 힘들어. 다시 올라와서 짱속 셋, 둘, 하나. 올라오세요. 어메. 자, 혹시 지금 조금 나 땀나서 미끄러워 하셨던 분 있을까요? 패드 드릴까요? 괜찮아요? 패드 괜찮아요? 오른쪽 엉덩이는 한 삼분의 이만 걸터 앉으실 거예요. 다 말고 삼분의 이만. 그리고 엉덩이부터 무릎이 이렇게 일자였으면 좋겠고, 음, 엉덩이부터 무릎이 이렇게 걸터 앉으면 엉덩이부터 무릎이 일자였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자, 얘는 지금 뭐 잡지는 못해. 죄송하지만 얘는 또 우리의 장애물이 될 거라서. 자, 양손을, 아, 아니다, 양손이 아니라 왼손은 핸들을 잡으시고, 오케이. 이제 넘어가셔야 되거든요. 오른손은요, 내 엉덩이 옆에 페달에 손바닥을. 그렇죠. 그리고 이제 페달을 눌러내면서 덜렁 다리가 들어 올려질 거예요. 페달을 눌러내면서 다리가 덜렁 들어 올려집니다. 좀 더 내려가셔서 발끝부터 정수리가 가로로 일자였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골반이 뒤집어지지 않을 거고요. 내 척추가 이렇게 지금 정수리까지 일자, 오케이. 그럼 여러분 이제 다리는 계속 길게 뻗어내는 유지. 자, 숨 마시고 우리 아까 이렇게 분절했잖아요. 이제는 옆으로 목부터 천천히 분절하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올라오면 머리 중심 천장에 길게 쭉. 근데 다리가 떨어지지 않아. 맞아요. 오! 자, 그럼 내려갈 때는 어떻게? 허리부터 다시 순서대로 가로로 바닥에 눕혀주시는 거예요. 좋습니다. 다시 내쉬는 호흡에 목부터 옆으로 분절하면서 둘, 나 분절 모르겠어. 너무 힘들어. 다시 내려가시고 일단 그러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팔에만 일단 매달리지 마시고요. 옆구리 힘으로 몸을 일단 옆으로 접어보세요. 그거 먼저 해보세요. 자, 셋. 분절 가능하신 분들은 그렇죠. 조금 내 척추의 모양에 신경 쓰면서 다시 허리부터 등, 목, 머리 가로로 일자. 알통 누가 서요? 팔에 알통이 생기지 않게. <laughs> 네. 후, 목부터 맞아요. 다리 절대 안 떨어져. 발등 계속 저쪽 밀어내고 있는 거예요. 다시 딸. 등 조금만 펴보실까요? 네. 자, 두 개만 더 하시면 많이도 안 하네, 세상에. 다섯. 가슴 들고 더 올라오세요. 더 올라오세요. 아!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어, 엄지는 이렇게 하면 손목이 아프거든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음. 한 번 더. 마지막입니다. 여섯. 아, 내 갈비뼈가 옆구리를 조금 더 꽉 눌러주고 있을 건데요. 내 옆구리 힘으로 다리를 일 센티미터만 더 들어보세요. 삼 초. 어머, 왼쪽 어깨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둘, 하나. 자, 우리 다리 내리면서 앉아볼게요. 아, 아. 그래서 방금과 같은 동작인데 우리 이렇게 사이드로 넘어갔잖아요. 그럼 이제 다리가 폼 롤러를 지나서 이렇게 무지개면서 앞으로 왔다가 넘어갔다가 이렇게 두 번째 동작까지 해보실 거예요. <laughs> 자, 다시 받아들여야지 뭐. <laughs> 엉망 어린 눈빛을 보내도 어쩔 수 없어. 자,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음, 지금은 옆구리가 가장 많이 뻐근하신 거예요. 자, 다리 다시 번쩍 들어 올리시고요. 오케이. 자, 일단은 여러분 올라오세요. 방금 마지막 자세가 이제 이 동작의 시작 자세예요. Good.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자, 그럼 이 다리 옆구리 엉덩이 힘으로 앞으로 폼 롤러 지나왔어요. 다시 폼 롤러 지나 넘어갑니다. 어, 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우리 했다 치고 앞으로 둘 크게 오메 둘. 아유, 잘하시는데요? 자, 셋. 너무 아파. 그치만 끝나면 진짜 개운하실 거예요. 셋. 네 개. 옆구리. 옆구리. 두 개만 더 할게요. 다섯. 다섯. 머리 계속 뽑아 올리셔야죠. 한 번 더. 여섯. 목 길어져 매워. 여섯. 자, 마지막으로 이 다리를 폼 롤러 높이까지만 더 올려보세요. 둘, 셋. 더 올릴 수 있다. 실시. <laughs> 맞아요. 자, 엉덩이는 지금 그것보다 더 많이 앞으로 걸터 앉으실 거예요. 음, 좋습니다. 거의 좌골뼈만 끝에 걸터 있다 생각. 다리는 골반 넓이로 편안하게 두시고 지금 나 중립으로 앉아있는 거예요. 그냥 조금 아주 살짝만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세요. 손바닥으로 제일 앞쪽을 딱 감싸 잡을 거고요. 나 그 좌골뼈부터 머리 위로 쭉 키 커진다 생각. 맞아요. 팔이 들리진 않고 맞아요. 시선 앞쪽 보시고 이제 등은 평평한 그 상태 그대로 두실 거고요. 아랫배부터 먼저 쓰는 거 연습해 볼 거거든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가요. 아랫배까지 공기 넣으세요. 내쉬는 호흡에요. 아랫배 힘으로 골반이 아주 살짝 내 몸통 쪽으로 말릴 거예요. 그랬더니 오리 엉덩이였던 허리 부분이 평평해질 거예요. 거기까지만 다시 골반 중립으로 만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아랫복부 힘으로 치골을 배꼽 쪽으로 살짝 딸려 들어오고 엉덩이가 안으로 아, 살짝만 말려 들어와요. 네. 다시 골반 중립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시고 음. 한 번 더, 셋. 맞아요. 조금 더, 조금 더. 이제는요, 거기서 멈춰서 숨 마셨다가요. 내쉬는 호흡에요. 아랫복부 힘이 너무너무 세서요. 골반이 더더더더더더더 말릴 거예요. 이때 등이 말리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엉덩이가 안으로 말려 들어가요. 골반이 말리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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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한 사십오 도 정도만 누워볼까요? 오케이. 자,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멈춰서 마시고 다시 골반을 제자리에 세워내면서 척추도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좋습니다. 내쉰호흡에 얘가 일 번인 거예요. 내쉰호흡에 치골을 배꼽 쪽으로 말아내다 보니까 등 뒷면으로 살짝 기대져서 오케이. 자, 가슴 조금 펴시고 네. 다시 천천히 골반 세우면서 들어오실 거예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세 개. 아랫복부 좀 더 엉덩이 안으로 쑥 말려 들어간다. 맞아요. 자, 등이 말리진 않게 주의하시고요. 멈춰서 천천히 내쉰 후에 두 다리로 쭉 폼롤 앞으로 굴려보실게요. 쏙. 여기서 오른발만 일 밀리미터 떨어질 거예요. 오케이. 마시고 준비. 내쉰 호흡에 내 아랫복부 힘으로 오른다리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이때 왼다리는 폼 롤러 굴려서 들어올 거예요. 이게 하나. 다시 마시는 호흡에 두 다리 모두 폼 롤러에 다리 길게 뻗으시면 되겠죠. 내쉬는 호흡이요. 다리 들면서 굴려 들어오세요.
다시 마시고 음, 제자리. 맞아요. 자, 허리 아프면 스톱입니다. 셋. 아, 배 아프면 가셔야죠. <laughs> 다시 내려오세요. 많이 안 해. 다섯 개만 할게요. 두 개만 더. 화이팅. 네 개. 쉬, 아래로 좀 더 이렇게 감아내는 느낌. 맞아요. 배꼽 명치 올라올 것 같아. 으, 하나만 더 할게요. 마지막. 으. 다섯. 다리 내리고 폼롤러 굴려 들어오고 나 중립으로 제자리 돌아오면 반대쪽 하시면 될 거예요. 이제. 아이고, 복부 힘 다 잘 들어오셨어요? 응, 허리 아프신 분 없었고? 나 좋아요, 좋아요. 반대쪽 가보실게요. 다시 한 번 더 우리 중립으로 앉았다가 아, 이제 그냥 쫙 너무 잘 펴지시는데요? 내쉬는 호흡에 다시 아랫배 힘으로 골반을 굴리면서 천천히. 그래서 나는 등을 굽히는 게 아니라 얘가 굴리니까 조금 기대고 누워지는 거예요. 오케이. 자, 쇄골 살짝만 넓게 펴주세요, 하나님. 오케이. 다리 펴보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좀 반대쪽 다리 들어볼게요. 하나, 들면서 끌고 들어갈 건데. 다시 마시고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둘, 후. 생각보다 손 눌러놓은 힘이 도움 많이 되니까. 다시 그 잡아당기시는 건 안 돼요. 자, 셋. 음, 무리하지 말고 내가 가능한 만큼만. 배 덜덜덜 너무 좋다 지금. 두 개만 더. 화이팅. 네 개. 하나 더. 아이고, 다 왔어요. 다섯. 천천히 다리 내리고 골반 중립으로 들어오시면 오늘 운동 끝! 스트레칭 하실 거예요. 와. 자, 그 상태에서 양손이요. 우리 조금 더 앞으로 걸터 앉으시고, 음. 양손이 그 쇠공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손등이 서로 마주보게 잡아주실 거야. 손등이 서로 마주보게. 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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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로, 더 위로. 음, 그쵸. 자, 앞으로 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천천히요. 시선부터 들면서 한 손을 내밀어 활짝 음, 들어 올리고 앞으로 약간 매달리듯이 가셔야 돼요. 위에 잡고 더 위에 잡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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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여기서 약간 이렇게 시, 시선도 천장. 맞아요. 자, 여기서 다시 꼬리뼈부터 둥그렇게 말아내면서 등허리 굴렸다. 다시 천천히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앞으로 활짝. 이때 내 쇄골이 넓게 펼쳐지면서 날개뼈가 등 뒤 가운데서 하나로 뭉쳐질 거예요. 요렇게. 다시 둥글. 두 번 더 해볼게요. 셋.
둘, 어, 오, 힘 너무 셌어, 힘 너무 셌어. <laughs> 다시 들어갔다가 한 번 더 네 개. 자, 지금 펼쳐볼게요. 뿅. 앞으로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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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드세요. 셋, 음. 둘, 아니요, 가슴 드세요. 하나. 오케이, 제자리 돌아와서 힘 푸시고. 이제 우리 아까 side bend 할 때처럼 그냥 폼 롤러 앞으로 등 굴려서 버리고 오른다리만 앞발다리에서 옆쪽 거울 바라보실게요. 자, 왼다리는 옆에 콩, 발 딱 붙여놓으세요. 자, 왼손은 가슴 앞에 착, 오른손은 엉덩이 옆에 페달에 착. 맞아요. 내려가면 스트레칭 할 건데 이때 내 발 절대 떨어지지 않을 거고요. 내 허리 밑에 이렇게 봉 하나 있다 생각. 이 봉을 넘어가면서 고개부터 옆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실 거예요. 네, 봉, 봉에 허리 닿지 않게. 근데 제껴지진 않아. 정면 보고. 정면 보고. 그렇지. 정면 보고. 정면 보고. 제껴지진 않아요? 그렇지. 음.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들어 올리면서 부풀리시는 거예요. 다시 내 옆구리는 이 막대에 절대 닿지 않을 거고 허리부터 세워서 제자리. 맞아요. 자, 둘, 자, 얘를 넘어가듯이. 오, 맞아요. 제껴지지 말고 그냥 그대로 좀 더 가실 수 있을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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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럼 우리 아까 스트레칭 할 때도 마실 때 여기 부풀렸잖아요. 좀 더 커지면서 들어요. 내쉬면서 으쌰. 좋습니다. 다시, 자, 저로 넘어가세요. 셋, 저로, 아니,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 허들 넘듯이. 어, 어, 비틀어지 말고 앞에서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시. 응. 저로 넘어가고. 다시 up. 한 번만 더. 네 개. 내 발끝부터 머리가 더 멀어진다. 다시 up 올라오면 여기서 몸통 돌려서 다시 고개부터 쭉 딱 롤 다운 하듯이 내려가는데요. 옆구리 그 봉은 여전히 있어요. 그 봉을 넘어가듯이 하시면서 내 옆뒷구리 더 깊게 늘어나는 거 느끼세요. 다시 천천히 페달 끌고 올라오면서 허리 세우고 이제 고개 돌려 옆쪽 다시 바라보는 게 하나. 다시 몸통 돌리면서 둘, 둥글. 이때 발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발 조금 더 뒤로 이렇게. 다시 up. 좋아요. 두 번 더 셋, 둥글. And up. 한 번 더, 네 개.
다시 아홉. 올라오시면 뒤로 반대쪽. 자, 앉으신 상태에서 위로 쭉 기지개 한번. 자, 오른쪽으로 한번 으쌰 올라왔다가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으로도 넘어가시고 둘, 셋, 넷, 다섯. 자, 손등 향해 만세. 웃음. 반대 깍지기 상태로, 깍지기 상태로 위로 쭉. 둘, 셋, 넷, 다섯. 쭉 풀어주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